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깐돌입니다. 전세계약 후 잔금일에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는 절차에 대한 문제점으로 효력 발생이 당일이 아닌 익일 영 시에 효력이 생긴다는 맹점으로 같은 날에 저당권이나 압류등기 또는 소유권이전이 발생이 되면 여러분의 전세보증금이 위험할 수 있는데요. 최근에 지인분의 계약에서 이 문제점을 염려하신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전세권 등기를 추천드렸는데 비용이 부담스러우셔서 결정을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깐돌이는 임대인과 임차인 양 당사자를 설득하여 잔금 시간을 저녁으로 잡았어요. 그 이유는 등기 신청 사건 조회를 이용하자 이거였거든요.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를 통하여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인데요. 이 방법을 잘 이용하면 전세 사기를 피해갈 수도 있습니다. 방법은 잔금 당일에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하고서 잔금 지급은 오후 여섯 시 이후에 진행한 거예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 등기 신청 사건이 존재한지를 꼭 확인해야 돼요. 등기소는 접수된 등기 사건은 당일에 접수를 하게 되고 그 내용이 전산에 신청 사건으로 확인이 되거든요. 확인하는 방법은 인터넷 등기소를 접속하셔서 등기 열람 발급에 등기 신청 사건 처리현황에 들어가셔서 해당 부동산의 주소와 소유자의 이름으로 검색하시면 추가되는 권리가 있는 경우에는 그 권리의 내용이 표시돼요. 보시는 것처럼 근저당권이 표시되듯이. 이와 반대로 아무런 내용이 없다면 해당 등기 신청 사건이 존재하지 않습니다라는 문구가 확인이 되는 거예요. 이렇듯 등기소 업무 시간까지 해당 부동산에 대하여 추가되는 등기 접수가 없다면 익일 영 시에 전입신고와 확정일자의 효력이 발생되기 때문에 등기부상 앞서는 권리가 없다는 거죠. 이처럼 잔금 시급 시간을 등기 접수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한 후 여섯 시 이후로 진행하는 방법도 전세 사기를 피할 수 있는 중요한 방법 중 한 가지입니다. 항상 그렇듯 마음 편한 계약만을 선택하시길 추천드리는 깐돌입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